네, 오늘은 해석학 이의 섹션 육 점 사의 첫 번째 시간인데요. 아마 미적분학 시간에서도 배웠을 텐데 특이적분이라고 하죠. Improper integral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경우에 improper integral을 공부하는지를 먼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f라는 함수를 항상 이 닫힌 구간 a, b에서 bounded function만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이제 이 bounded 또는 요 인터벌 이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도 만족하지 않는 경우를 설명하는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f가 이제 bounded가 아니고요. 그 정해진 영역에서 unbounded인 경우 그렇게 생각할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인터벌도 지금 bounded였는데 interval이 unbounded인 경우, 이 두 가지 경우를 차례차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제 지금까지 공부했던 integrable function의 다음과 같은 성질을 하나 살펴볼 건데요. 이 성질이 오늘 이제 공부할 특이적분의 motivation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먼저 구간 에이비에서 y는 fx 그래프가 이렇게 정의되어 있다고 하겠습니다. A와 B 사이에 임의의 점 하나 C를 이렇게 선택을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앞서 이제 정리 육 점 이 점 삼에서 어떤 걸 설명했었냐면 이 전체 구간에서 integrable이면 이 안에 포함되는 작은 구간에서도 항상 integrable이다. 이 사실을 우리가 증명했었거든요. 그러면 C부터 B까지, 즉 이 부분의 넓이가 정의가 잘 될 겁니다. 그걸 우리가 기호로 어떻게 쓰죠? C부터 B까지 F의 integral이죠. 그럼 이때 이 C를 A로 이렇게 다가가면, 즉 C를 A로 이렇게 극한을 취해보면 이 정적분 값은 당연히 전체 넓이 A부터 B까지 이 부분의 넓이로 수렴할 것 같죠? 이 부분의 넓이는 당연히 A부터 B까지 F를 integral한 값입니다. 이 사실은 뭐 거의 자명해 보이긴 한데 일반적인 integrable function에 대해서 이 사실을 설명함을 밑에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iemann integrable function을 다루기 때문에 f는 항상 bounded입니다. 그래서 a, b 사이에 있는 모든 x에 대해서 절대값 fx가 이 상수 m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럼 일단 우리가 이 극한을 보여야 되니까 극한의 정의를 생각을 해보면 일단 임의의 양수 엡실론이 주어져 있다. 이렇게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지금 제가 표시하는 요 적분 값이 요 적분 값으로 이렇게 수렴한다는 것을 증명해야 되니까 이 두 값의 차이를 굉장히 줄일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값의 차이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지금 요 값에서 요 값을 빼는 게 좀 편하니까요. A부터 B까지 함수 f, 그리고 여기는 C부터 B까지 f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당연히 A부터 C까지 요 integral 값만 남잖아요. 그래서 A부터 C까지 F의 integral 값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전체에서 integrable이니까 A부터 C에서도 항상 integrable인 건 아까 설명했던 정리 육 점 이 점 삼의 결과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서 integral의 triangle inequality 기억나죠? 이 절대값 한 것은 절대값이 안으로 들어가면 더 크거나 같아진다. 이 사실을 우리가 앞서 증명했었죠? 네, 이것은 이제 정확하게는 정리 육 점 이 점 이였어요. 이 정리 육 점 이 점 삼과 같은 영상에서 설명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때 절대값 에프엑스의 크기는 이 대문자 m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 값이 이제 대문자 m constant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이 전체 값은 m 곱하기 c 빼기 a보다 작거나 같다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c가 a로 다가갈 때 이 두 값의 차이를 이미 엡실론으로 줄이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면 c 빼기 a의 값을 우리가 뭐보다 줄일 수 있냐면 그 값을 우리가 델타라고 하면요. 엡실론 나누기 m이라고 그렇게 정의하면 끝날 것 같습니다. 이유는 요 값의 차이는 위에서 정의한 것처럼 m 곱하기 c 빼기 a보다 작거나 같은데요. c 빼기 a가 델타보다 작으면 이 값이 m 델타인데 델타를 우리가 엡실론 나누기 m이라고 정의했기 때문에 이 값의 차이는 엡실론보다 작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c가 a로 다가가면 이 값이 이 값으로 다가가니까 우리가 원하는 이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 관찰을 가지고 다음 내용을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 에프엑스는 루트 x분의 일을 생각을 해볼 텐데요. 이 영역이 영부터 일까지입니다. 지금 영에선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간을 이렇게 정의했었습니다. 이때 영부터 일까지 이 함수 f의 integral을 어떻게 정의하겠느냐, 네, 그 내용입니다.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적분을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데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Riemann integrable function의 그 정의에 따라 보면 이렇게 partition을 나누고 그 각각에서 supremum을 생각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제 이 구간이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supremum을 생각하면 무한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직사각형의 넓이를 생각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영부터 일까지 임의의 값을 이렇게 하나 선택을 하고요. c부터 일까지 앞서 생각했던 것처럼 요 넓이를 우리가 계산을 한 다음에 c를 영으로 이렇게 극한을 보냈을 때 이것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그 값을 우리가 영부터 일까지의 integral로 정의하는 것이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네, 그걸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c부터 일까지 이 함수 f의 integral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첫 번째 이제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이 적분이 항상 존재하겠느냐 이제 그것인데요. 지금 다행히도 이 함수 f는 이 구간에서 연속이에요. 그래서 연속이면 항상 integrable이다, 우리가 그걸 보였기 때문에 이 극한의 존재성은 일단 자연스럽습니다. 사실 우리가 조금 이따 그 내용을 한 번 더 설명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 값을 우리가 먼저 계산해 볼 거예요. 즉 c부터 일까지 루트 x분의 일을 계산해 보는 거죠. 이건 뭐 미적분학이죠. 이것의 antiderivative function을 계산해 보면 이 루트 x가 되고요. c부터 일까지 계산해 보면 이 빼기 이 루트 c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값이 지금 이 빗금친 넓이 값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때 요 c를 영으로 보내니까요. c를 영 플러스 영의 이제 우극한을 이렇게 똑같이 앞에 계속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계산해 보면 이 값이 영으로 수렴하니까 이로 수렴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 요 넓이를 우리가 만약 물어보면 어, 뭐 어떤 정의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혹시 그 답이 존재하면 이라고 정의하는 것이 가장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면 조금 엄밀한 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설명한 대로 이제 improper integral은 두 가지 경우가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 함수가 unbounded이거나 또는 이 우리가 적분하려는 영역이 unbounded이거나 이 두 가지 경우를 함수 하나로 좀 설명해 볼게요. 먼저 이 함수가 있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이 원점 근처에서는 unbounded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영에서 적당히 요 값, 뭐 일이라고 한번 할게요. 일까지 이렇게 우리가 만약 적분을 어, 정의해 보라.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아까 설명한 것처럼 영과 일 사이에 임의의 값, 네, c를 하나 이렇게 선택을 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계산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하죠? c를 이렇게 영으로 보내는 거죠. 이쪽 unbounded도 사실은 아이디어가 똑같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 값을 우리가 뭐 삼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삼에서 무한대까지 적분하다. 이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쪽이 이제 unbounded interval이니까 이번에는 적당한 값 c를 이렇게 선택을 해요. 그래서 삼부터 c까지 요걸 계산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c를 이제 플러스 무한대로 이렇게 극한을 보냈을 때 그 극한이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로 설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책에 보면 unbounded function이나 unbounded interval이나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돼 있는데요. 사실은 두 개 철학이 똑같기 때문에 한꺼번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nbounded function에 대해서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 unbounded가 되는 부분이 왼쪽 점 A에서 unbounded인 경우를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제 A에서 함수값이 정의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구간을 이렇게 쓰는 것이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했던 것처럼 A와 B 사이에 임의의 점 하나 C를 이렇게 선택해서 C부터 B까지 F의 integral을 먼저 계산한 다음에 C를 A로 이렇게 극한을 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먼저 이 값이 존재해야 돼요. 이게 존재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F가 C에서 B까지 integrable이다 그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C를 A로 이렇게 극한을 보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A와 B 사이에 있는 모든 점 C에 대해서 이 integral 값이 항상 존재해야지 이게 의미가 있어요. 사실은 조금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 C가 A 근방에서만 요 integral 값이 존재하면 되는데 우리는 그냥 이 사이에 있는 모든 점 C에 대해서 이렇게 존재한다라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사실은 굉장히 어려워 보이지만 자연스러운 가정이에요. 이 integral 값이 존재한다. 뭐 최소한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이때 이 극한이 존재하면 우리가 그 값을 A부터 B까지 integral 값으로 정의하고 이때 우리가 조금 어려운 단어인데요. improperly integrable on 이 구간이라고 이렇게 쓰는 것입니다. 그래서 improperly integrable, 사실은 우리 지금 특이적분 이름이 improper integral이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우리가 improperly integrable이라고 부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은 이 조건은 사실은 최소한의 가정입니다. 그래서 이건 뭐 굉장히 자연스러운 가정이고요. 이 극한이 존재하면 우리가 f가 improperly integrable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어, 이번에는 이제 B 쪽에서 unbounded일 수도 있는데요. 네, 뭐 거의 정의가 똑같습니다. 일단 이 A와 B 사이에 임의의 점 D를 하나 선택해서 A부터 D까지 먼저 integral 값을 계산해요. 네, 여기에서도 이제 최소한의 조건이 F가 A부터 D까지 integrable이다 이렇게 쓰는 것이고요. 물론 이제 D는 A와 B 사이의 임의의 수입니다. 이때 요 값을 계산한 다음에 D를 B 마이너스, 이번엔 B의 좌극한이죠. 이 극한 값이 존재하면 이것의 integral 값을 이렇게 정의하고 여전히 F가 improperly integrable on 이 구간이라고 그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죠? 우리가 앞서 이렇게 그림에서 설명했던 이 상황을 우리가 정확하게 어, 정의로 쓴 것뿐입니다. 자, 세 번째 경우입니다. 앞에 두 경우는 unbounded인 점이 A나 B 이렇게 끝점이었는데요. 이번에는 이 중간에 있다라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이러면 어떻게 우리가 정의하느냐? A부터 P까지 integral을 계산해보고 P부터 B까지 integral을 계산해서 두 개의 improper integral이 모두 존재하는 경우, 즉 여기에서도 improperly integrable이고 여기에서도 improperly integrable인 경우에만 우리가 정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정의를 하고 여기에서 정의를 하는데요. 먼저 오른쪽을 볼게요. 이 오른쪽 같은 경우는 unbounded인 점이 이 왼쪽 끝점에서 나타나니까 앞서 일 번에서 정의했던 식으로 계산을 하면 되고, 이 왼쪽 같은 경우는 이 번에서 계산했던 방법에 따라서 각각이 improperly integrable이면 각각의 이 integral 값을 더하는 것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unbounded interval인데요. 아까 이쪽 상황을 뭐 기억하면서 보면 뭐 똑같습니다. A부터 무한대 이 경우에 우리가 생각해 보도록 할 건데, 이때 A부터 적당한 값 C까지 F의 integral 값을 먼저 정의합니다. 물론 최소한의 조건은 A부터 C까지 integrable 하다, 이제 이 조건이 있어야 되는데 C는 A보다 큰 모든 값이 되겠습니다. 이걸 가정하면, 즉 이 적분값이 존재하면 이때 C가 무한대로 이렇게 극한을 보내죠. 그래서 이게 존재하면 당연히 A부터 무한대까지 integral 값을 이렇게 정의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 우리가 앞선 경우와 마찬가지로 improperly integrable on 그리고 이제 이 구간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이번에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B도 똑같습니다. 어, 뭐 적당한 값 D를 선택을 해서 D부터 B까지 F의 integral 값, 이 값이 존재한다라고 하면, 즉 D부터 B까지 integrable인데 D는 B보다 작은 모든 값입니다. 여전히 이걸 정의하는 거죠. 그럼 이때 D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이렇게 극한을 보내서 만약 존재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B까지 integral 값이고 이 경우에 이 구간에서 improperly integrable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 같은 경우는 아까 이 차록과 거의 똑같죠. 이 중간에 적당한 값 이렇게 p가 존재해서 이렇게 끊었을 때 이 왼쪽에 improper integral이 존재하고 오른쪽에 improper integral이 동시에 모두 다 존재하는 경우에만 해당됩니다. 이러한 p가 존재하는 경우에 우리가 f의 improper integral을 이 두 개의 합으로 이렇게 정의하는 것은 아주 당연해 보입니다. 어, 여기에서 하나 조심할 게 있는데요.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이 f의 integral을 이렇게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즉 마이너스 c부터 c까지 f의 integral을 계산한 다음에 c를 무한대로 보낸다. 네, 우리가 이 해석학 시간엔 이렇게 절대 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에프엑스를 x라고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c부터 c까지 요 x를 계산을 해보면 이게 아마 기함수니까 이 값이 항상 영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c를 무한대로 보내보면 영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는데 이걸 이제 절반을 쪼개보면 영부터 무한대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영부터 무한대는 영부터 c까지 x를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이분의 c 제곱이니까 수렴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가 오른쪽이나 왼쪽 사실 어떠한 p를 잡더라도 이건 수렴하지 않는데요. 둘 다 수렴하는 경우에만 이걸 정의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이건 이제 정의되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나중에 이렇게 정의하는 것은 아마 다른 복수 해석학 시간에 아마 Cauchy principal value 해가지고 이제 아마 배울 겁니다. 그런데 이 해석학 시간에는 어, 이렇게 정의하지 않고 두 방향의 improper integral이 존재하는 경우에만 우리가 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점은 반드시 조심하고 이제 넘어가도록 하죠. 네, 이제 뭐 남은 내용은 이제 전부 다 미적분학 내용인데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최소한에 만족하는 이 조건 있잖아요. 네, 이거 체크하는 것을 오늘 조금 어, 자세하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함수 에프엑스는 x분의 일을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가 오늘 제일 처음 했던 함수와 거의 비슷한데요. 어, 일단 unbounded가 되는 점은 역시 영에서입니다. 그래서 x분의 일 이 함수를 지금 c부터 일까지 먼저 계산하고 c를 영으로 극한을 보낸다. 뭐 이건 이제 이해하시겠죠. 그런데 이제 이 계산을 하려면 지금 제가 밑줄 치는 이 정적분 값이 먼저 존재해야 돼요. 그 말은 이 함수 에프엑스가 c부터 일까지 이 구간에서 항상 integrable이 돼야 된다. 이게 이제 최소한의 조건이거든요. 물론 이제 c는 영과 일 사이의 임의의 점입니다. 자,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항상 설명하느냐면요. 방법이 항상 똑같습니다. 항상 이렇게 시작할 겁니다. f가 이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 더 작은 구간 임의의 양수 c에 대해서 c부터 일까지 이 닫힌 구간이죠. 이 구간에서도 연속이라고 쓸 수 있고요. 우리가 이제 앞서 Riemann integrable function 공부할 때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면 이 구간에서 integrable function이다. 아마 정리 육 점 일 점 팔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항상 f가 integrable이다. 네, 그래서 이 두 줄은 항상 똑같습니다. 이 뒤에도 똑같아요. 그래서 굉장히 rough하게 얘기하면 이 구간에서 끝점을 제외하고 연속이면 이 임의의 이 구간에서 integrable이다. 그렇게 결론 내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 줄은 해결됐죠. 이제 두 번째는 뭡니까? 요 극한값이 존재하느냐인데요. x분의 일은 ln x, 로그 x니까 어, 이 값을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ln c가 되고요. c가 어, 예, 플러스 영으로 다가가면 이게 이제 마이너스 무한대니까 플러스 무한대예요. 그래서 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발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고 쓰냐면 이 x분의 일은 요 구간에서 improperly integrable이 아니다, 이렇게 쓰면 됩니다. 두 번째 예제 보죠. 뭐 같은 구간이고 로그 x입니다. 로그 x 그래프가 영부터 일까지 이렇게 되죠. 그래서 영 근처에서 unbound 됩니다. 이번에는 마이너스 무한대죠. 네, 그래서 뭐 맨 마지막 줄 보면 똑같습니다. c부터 일까지 이 함수 fx, lnx를 적분할 거잖아요. 이 적분 값의 존재성은 똑같죠. f가 이 영을 제외하고는 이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그러면 어, 임의의 양수 c에 대해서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그래서 임의의 c에 대해서 이 닫힌 구간에서 f는 integrable입니다. 이 세 줄 앞서 했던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요 값을 계산해야 되는데요. 뭐 지금 이거 굉장히 길게 돼 있는데 뭐 여러분들 뭐 다 아는 미적분학입니다. 부분적분하면 되는 거죠. 지금 이 lnx를 우리가 적분하기 위해서는 gx를 x라고 놓으면 fx 곱하기 g'x 이렇게 똑같이 되죠. 왜냐하면 g'x가 일이니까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 공부했던 integration by part를 이용을 해보면 에프일 지일 빼기 에프씨 지씨가 되고요. 여기 이제 뭐 적분 구간은 똑같고 이 미분 이쪽으로 옮겨가죠. 그래서 f'x 곱하기 gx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에프일 지일 대입해 보면 지금 에프일이 영이니까 이건 이제 사라지고요. 그 다음에 에프씨 지씨니까 마이너스 c 로그 c가 되고요. 네, 이 뒷부분은 f'은 지금 x분의 일이 되고 이게 x니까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c lnc 마이너스 일 더하기 c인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이제 c가 영 플러스로 이렇게 다가가는 거니까 어, 뭐 여기 또 미적분학이에요. 요건 이제 영으로 가고 요것도 영으로 가니까요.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즉 f가 이 구간에서 improperly integrable이다. 그렇게 쓸 수 있고요. integral 값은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넓이가 얼마냐 물어보면 답은 일이라고 쓰고 integral 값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이 부분은 꼭 이 기호로 할 필요는 없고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때 그리고 미적분학 시간에 뭐 U, V 뭐 썼던 기호 자유롭게 어떻게든 이 값을 계산하면 됩니다. 네, 세 번째 예제입니다. 오늘 어, 강의 제일 처음에 초반에 나왔던 그 예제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죠. 루트 x분의 일, 네, 이 구간이고요. 네, 물론 이제 영 근처에서 unbounded 됩니다. 네, 이 부분 아까랑 뭐 똑같습니다. f가 전체에서 continuous인데 임의의 양수 c에 대해서 이 닫힌 구간에서 continuous다. 그래서 이 닫힌 구간에서 integrable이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루트 x분의 일을 c부터 일까지 적분을 해보면 이 빼기 이 루트 c니까요. c가 영으로 갈 때 이로써 존재합니다. 그래서 f는 이 구간에서 improperly integrable이고 이것의 정적분 값은 이이다. 네, 아마 처음보다는 조금 더 명확해졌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예제입니다. 이번에는 이제 구간 일부터 무한대이고 x제곱분의 일 이 함수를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앞서 얘기한 것처럼 이 부분은 똑같아요. f가 이 전체 구간에서 연속이죠. 그래서 이제 일보다 큰 임의의 c에 대해서 이 닫힌 구간에서 연속입니다. 그래서 이 닫힌 구간에서 integrable이다. 그래서 이 조건은 앞선 정의에서 이제 이 조건을 만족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계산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부터 c까지 x제곱분의 일을 계산해보면 마이너스 x분의 일이 antiderivative function이니까 마이너스 c분의 일 더하기 일이고요. c를 무한대로 보내면 값이 일로서 존재합니다. 그래서 f가 improperly integrable이고 일부터 무한대까지 x제곱분의 일의 integral 값은 일이다 이렇게 쓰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앞서 했던 그 예제와 비슷하게 어, 다음 두 사실을 우리가 설명할 수 있는데요. 네, 이 두 사실은 반드시 직접 계산해 보기 바랍니다. x의 p승분의 일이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요. 이게 이제 improperly integrable 하다, 즉 이 값이 수렴한다. 이것의 이제 p의 범위가 달라요. 영부터 일까지 같은 경우는 어, 조건이 p가 일보다 작아야 되고요. 일부터 무한대 같은 경우는 p가 일보다 커야 돼요. 그래서 사실은 동시에 수렴하는 p의 범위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잘 기억을 해두고 마지막입니다. 어, 이런 자연스러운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Riemann integrable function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두 개의 함수가 integrable이면 두 개의 뭐 합, 곱, 차 전부 다 integrable이었거든요. 자, 여기에서 F, G가 모두 다 improperly integrable이면 두 개의 곱 역시 improperly integrable이 되느냐, 이런 뭐 자연스러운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요. 불행히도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음과 같은 반례가 있어요. F와 G를 루트 x분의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범위를 이렇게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이제 위에 같은 경우를 보면 지금 p가 얼마입니까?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래서 이 범위에 속하니까 integrable인 걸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두 개 곱해보면 x분의 일이라서 이 경우는 p가 일인 경우가 돼서 위에 그 내용을 생각을 해보면 improperly integrable이 되지 않는다는 걸 우리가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상하지만 improperly integrable 같은 경우는 두 개의 곱은 improperly integrable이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improperly integrable의 여러 가지 정의 그리고 예제를 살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얘기를 이어갈 거냐면 지금 여기 보시면 조금 답답했죠. 계속 같은 얘기를 반복하고 있었잖아요. 네, 여기에서도 그랬고요. 네, 여기에서도 그랬고, 네, 여기에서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음 이 시간에는 이 같은 경우를 계속 반복하는 것, 이것에 좀 어떤 이 조건을 좀 간략하게 이름 같은 걸 붙이고 싶을 텐데, 네, 이제 그 이름이 무엇인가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강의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